안녕하세요. 어렵고 복잡한 청약을 이 세상에서 가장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는 이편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다양한 개발 호재로 주목받고 있는 e편한세상 영종국제도시 센텀베뉴의 청약 자격을 소개해드립니다. e편한세상 영종국제도시 센텀베뉴는 민간 분양 아파트입니다. 청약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인천, 경기도에 거주하고 청약통장에 가입된 자로서 크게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일반 공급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 순위의 경우 청약통장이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기준을 충족하는 세대주로 무주택 세대주 또는 일 주택 세대주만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 과거 오 년 내 재당첨 사실이 없어야 하며 그 세대원 구성원 또한 재당첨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일 주택 세대주의 경우 기존 주택은 처분, 분양권 주택의 경우에는 미처분 조건으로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 가산점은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 점수가 차등 부여됩니다. 이 순위의 경우 백 퍼센트 추첨제로 청약 접수되며 앞서 말씀드린 일 순위 청약 조건에 한 가지라도 자격 미달이면 이 순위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청약통장이 일 순위에 해당하여도 세대주가 아닌 자, 청약통장 일 순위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이 미달인 자는 이 순위로 청약 신청해야 합니다. 단 이 순위 또한 세대 구성원 모두 재당첨 사실이 없어야 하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청약홈 홈페이지를 통한 재당첨 사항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특별 공급입니다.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등의 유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특별공급의 공통사항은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고 세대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지금부터 특별공급 상세 내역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자녀 가구 유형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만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가 세 명 이상인 세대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혼부부 유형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혼인신고일 기준 칠 년 이내 신혼부부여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금번 개정된 청약제도에서는 혼인기간 외에 출생한 자녀도 혼인기간 중 출생한 자녀로 인정되며 신혼부부 특별공급 일 순위 요건이 완화되었습니다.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 기준 백이십 퍼센트 이하, 배우자 합산 소득이 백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처분한 기존 주택 매도 기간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이 년 이상 경과한 경우 이 순위만 청약 가능합니다. 세 번째, 노부모 부양 유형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후 이십사 개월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기준을 충족하며 본인 또는 배우자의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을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만 육십오 세 직계 존속 및 그 배우자를 포함하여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주택으로 간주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생애 최초 특별공급 유형입니다. 그간 공공분양에서만 적용되었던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 이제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민영주택에서도 적용됩니다. 청약 자격 요건은 청약통장 가입 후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예치금 기준을 충족한 세대주로 본인은 물론 세대원 모두 평생 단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공급 신청자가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 등을 부양하는 세대원이 있어야 하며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근로자 또는 사업자인 경우 과거 오 개년도 소득세 납부 기록이 있어야 하며 무직자인 경우 과거 일 년 내 소득세 납부 및 과거 오 개년도 소득세 납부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그 외 특별공급으로는 기관 추천 일반 특별공급과 경제자유구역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해당 기관 및 인천경제자유구역청 홈페이지를 통해 참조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종의 미래가치를 완성하는 프리미엄 대단지 e편한세상 영종국제도시 센텀베뉴의 청약 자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e편한세상 영종국제도시 센텀베뉴의 더 많은 정보는 분양 홈페이지를 통하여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